네, 안녕하십니까. 남강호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 십칠 시 사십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현재 가격 사천오백칠십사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사상 최고가였던 사천구백오십삼 달러를 기록했지만 그 뒤 조정이 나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뭐 가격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왜 이렇게 흘렀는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그리고 투자 전략까지 한번 총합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하면 이더리움 더 갑니다. 자, 십오 분봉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십오 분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지금 현재 이 우상향 추세선을 이탈한 것처럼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숏 포지션, 즉 다운 시그널이 지금 나와 있는 상태고요. 이 시그널에서 롱으로 아직까지는 바뀌고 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우상향 추세선을 이탈한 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 추세는 아직까지 살아있다. 즉 아직까지 이 숏 시그널이 살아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여기까지도 눌릴 수가 있고요. 뭐 이 다음 선인 사천사백이십 달러까지도 내릴 꽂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에서 지지후 반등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지금 네 시간 봉에서 이 우상향, 즉 up signal이 지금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 상승 기류를 타고 있다. 그리고 지지선 라인은 지켜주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지켜봐야 되는 구간이 사천삼백 달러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어찌됐든 지지하면서 지금 반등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십오 분봉 움직임에서는 뭐 숏 움직임이 나오고는 있지만 어찌됐든 지금 네 시간 봉에서는 지켜주면서 추가 상승을 지금 노리고 있는 그런 자리다. 그래서 전체적인 우상향 추세선은 변함이 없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사천삼백 달러 부근이 중요한 지지선으로 작용을 했다. 그리고 지금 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사천육백오십 달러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지지라인이 좀 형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식의 지지라인들이 나오면서 이 구간에 이렇게 박스권으로 움직일 가능성, 아니면 사천육백 달러 부분 돌파 나오면 상승 나오면서 전 고점 사천구백 달러 부분 강하게 뚫어줄 수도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결국에는 이 고점들 사이에서 이렇게 저항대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전체적인 움직임 자체는 보시는 것처럼 이 우상향 중에 있다. 아직까지는 끌어올리는 힘이 더 강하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잠깐 ETF 이야기를 조금 해볼 건데요. 최근 이더리움의 상승을 이끌었던 건 바로 ETF 자금이었습니다. 기관 자금이 들어왔다는 건 단순히 돈이 들어온 게 아니라 이더리움이 제도권에서 뭐 인정받았기 때문에 시작됐다는 그러니까 의미거든요. 자, 하지만 최근에 움직임을 좀 보시면 조금 추세가 좀 변했습니다. 뭐 순이입세가 좀 꺾였는데요. 뭐 자금이 빠져나간 건 아닙니다. 신규 자금 유입이 조금 줄어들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기관들이 잠깐 쉬자는 기조로 돌아선 것 같습니다. 뭐 보고서에 의하면은 뭐 최근에 이더리움 이티에프에서 뭐 이억 달러 가까운 자금이 좀 유출이 있었다라고 집계는 되는데요. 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ETF 유입세 둔화는 단기 조정의 요인은 좀 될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긍정적입니다. 왜냐하면 기관들이 물량 재정비를 하는 단계일 확률이 좀 큽니다. 만약에 이더리움을 포기했다면 이렇게 물량들을 완전히 빼버리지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물량들의 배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구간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일봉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 일봉은 아직까지는 우하향 추세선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표상 다운 시그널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숏폼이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빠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보셔야 됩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움직임 자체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움직임이다. 우선 제가 네 시간 봉을 이렇게 보는 이유가 네 시간 봉이 가장 흐름 자체를 좀 깔끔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시는 것처럼 급등이 나올 때 급등 시그널이 바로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횡보할 때 횡보 움직임도 보입니다. 하지만 일봉이라든지 뭐 분봉으로 본다면은 조금 더 타이트하게 볼 수, 보지들 못하고 좀 러프하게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우선은 네 시간 봉을 주로 보고 있습니다. 뭐 펀딩비라든지 basis라든지 오아이라든지 staking 비율들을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 단기적으로는 흔들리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강세 구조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결론은 간단합니다. 사천삼백 달러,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사천삼백 달러 지켜주면 이게 생명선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걸 지키면 반등 나오는 거고, 이걸 지키지 못한다 라고 한다면 낙폭 커지면서 추세가 완전히 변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거에 이런 움직임을 가져올 변수는 뭘까요? 자, 우선은 이 두 가지, 크게 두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입니다. 금리 인하를 만약에 시사를 한다 그러면 위험 자산 랠리가 좀 시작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번 주가 발표가 있을 뭐 소비자 신뢰지수라든지 지디피 잠정치라든지 피씨이 물가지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하실 필요도 있습니다. 자, 제가 누누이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이런 내용들, 이런 내용들을 한번 꼭은 무조건 챙기셔야 된다. 그 이유는 전체적인 시장 흐름을 잡아가고 그 흐름에 맞춰서 거시적인 경제를 한번 체크를 하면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냥 차트상으로 이렇게 가겠지 이게 아니라 거시 경제를 보고 그거에 맞춰서 방향성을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을 하다 보면 이 지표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습니다. 잘 맞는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써야 되는지 나도 좀 알려줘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거 무료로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 더보기란이 있죠. 이 바닥 쪽에 보시면 더보기란에서 클릭하시면 지표 문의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거 클릭하시고 작성해서 이렇게 제출해 주시면은 저희가 어떻게 설치를 하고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까요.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혹 가다가 니네들 이거 뭐 사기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사기는 절대 없고요. 무료로 드립니다. 대신에 하나 꼭 부탁드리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저도 어떻게 어찌됐든 트레이더로서로 유튜브에 이렇게 뛰어들었기 때문에 저도 구독자 수가 십만 명이 넘고 백만 명이 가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탁드리는 건 첫 번째, 구독 무조건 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구독하셨는지 체크한 후에 배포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가까운 지인분한테 저 영상 소개시켜 주시고 구독 같이 좀 해달라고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지표도 같이 받아서 같이 한번 해보자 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이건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에 꼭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알트코인들 한번 볼까요? 알트코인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자, 업비트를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 차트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제보다 이더리움 거래량이 줄어들었습니다. 한 절반 정도 줄어들었는데요. 여전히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이더리움이 가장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리플, 크로노스, 비트코인 순입니다. 자, 우리가 알트코인 불장이 왔을 때 어떤 시그널이 먼저 보이냐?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고 그 다음에 이더리움이 출발합니다. 그러면서 이더리움의 급등이 나오고 이더리움이 다시 보합권에서 유지가 됐을 때 다른 종목들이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급등이 나오죠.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 알트코인 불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우선은 제 제가 보는 팁을 좀 알려드리면 십 위권 밖에 있는 종목들을 봅니다. 그리고 나서 이 거래량들을 한번 체크를 하죠. 그리고 나서 거래량들이 서서히 끌어올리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눈에 보일 겁니다. 자, 그런 종목들 중에서 갑자기 급등이 나옵니다. 불장이 왔을 때. 그러면 그런 종목들을 미리 좀 담아놓고 기다리는 그런 방법을 좀 택하셔야 되는데, 저는 지금 최근에 본 종목은 도지코인입니다. 자, 어저께 영상에서 삼백 원대 말씀을 좀 드렸고 조금 소폭 상승을 했지만 아직까지 충분합니다. 삼백이십오 원 전까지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도 어느 정도 선에서 지금 맞춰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단기 삼각수렴 만들어주면서 힘을 비축을 했고 이 구간에서 지지 후 반등 나온다고 하면 엄청난 급등으로 이어질 가능성 상당히 높은 그런 자리다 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도지코인은 한 번 더 체크를 하시면서 접근하셔도 좋은 자리다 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클릭하시고 지표 문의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안내 드릴 테니까요. 많이들 받아보시고 수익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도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해주시고요. 그러면 내일 다시 라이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